어느 외딴 지역 깊은 산속에 자리 잡은 폐교. 2025년 문을 닫은 지 오래된 이 학교에는 기이한 소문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녹슨 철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낡은 건물은 덩굴식물로 뒤덮여 음산한 분위기를 자아냈죠. 사람들은 이 폐교에서 이상한 사진들이 발견된다고 했습니다. 오래된 흑백 사진 속에는 알 수 없는 형체들이 희미하게 찍혀 있었고 사진을 찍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불행한 결말을 맞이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왔습니다. 저는 호기심을 억누르지 못하고 폐교로 향했습니다. 낡은 교문을 열고 들어서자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운동장에는 잡초만 무성했고 깨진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교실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학교 안을 탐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복도는 어둡고 퀴기한 냄새가 났습니다. 낡은 칠판에는 알아볼 수 없는 글자들이 적혀 있었고 책상 위에는 먼지가 켜켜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낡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낡은 교복을 입은 학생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학생들의 얼굴은 모두 흐릿하게 지워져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얼굴을 가린 것처럼 말이죠. 사진 뒷면에는 붉은 글씨로 돌아오지 마라는 섬뜩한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등 뒤에서 섬뜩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복도 끝 어둠 속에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그림자가 서 있었습니다. 심장이 멎을 듯한 공포에 휩싸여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그림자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필사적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복도를 달리고 계단을 뛰어내려갔습니다. 하지만 그림자는 그림자처럼 제 뒤를 쫓아왔습니다. 겨우 학교 밖으로 빠져나왔을 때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폐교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잠겨 있었고 그 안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그 그림자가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그 폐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폐교는 과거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던 곳이었고 사진 속 학생들은 그 사건으로 인해 희생된 아이들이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사진들은 저를 폐교로 불러들이기 위한 미끼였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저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립니다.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눈동자가 저를 쫓아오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꿈에서 깨어날 때마다 제 옆에는 붉은 글씨로 쓰인 쪽지가 놓여 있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어쩌면 당신도 이 폐교에 대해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그곳에 가게 될지도 모르죠. 하지만 부디 제가 드리는 이 경고를 잊지 마십시오. 그곳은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될 곳입니다.